완도바다의 청정한 물, 풍부한 햇살, 깨끗한 바람, 그리고 기다림의 시간이 만들어내는 브랜드 완도바다 영어조합법인 신지어부가 아시아 최초 5년 연속 Blue Flag 수상으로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친환경 해수욕장 명사십리해변. 2200여 종의 바다 생물이 서식하는 이곳에서 건강하고 싱싱한 해조류가 자랍니다. 풍요로운 완도바다가 건강한 먹거리를 키웁니다. 완도바다 영어조합법인은 지속가능한 어촌 공동체를 위해 ASC, MSC 국제인증을 획득하고 완도바다의 미래를 지켜나가는 해조류 친환경 시대를 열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조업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지켜나갑니다.
완도바다 영어조합법인은 고객과 환경을 생각하는 회사 목표 아래 어업과 환경, 우리 후손을 위한 생태계 보전에 앞장서서 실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속 가능한 친환경 해조류를 생산하는 어민의 대표로서의 자부심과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사명감으로 최고의 제품을 약속드리며 바른 먹거리 문화를 선도하는 믿음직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완도바다 영어조합법인은 완도에서 직접 키운 최고 품질의 해조류를 채취합니다. HACCP 인증을 획득한 제조라인에서 가공하고 금속성 이물질 제거 작업을 거친 안전한 제품을 당신의 식탁으로 배송합니다. 세계적인 품질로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종합식품기업으로 도약합니다. 대한민국 청정 완도바다에서 세계인의 곁으로 완도바다 영어조합법인 신지어부가.